안녕하세요. 아, 무기 강화. 작업대에서 단석과 룬을 소비하여 무기를 강화할 수 있다. 틈새의 땅 어딘가의 대장장이를 만나면 더 윗단계를 강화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단석. 작업대를 사용한다. 단석과 룬을 소비하여 루, 무기를 강화할 수 있다. 작업대로 강화할 경우 플러스 삼이 상한이다. 잠깐만. 이거 트리가드 요거 요거 죽으면 무기는 안 사라져요. 돈 다 쓰고 트리가드를 잡, 잡아봅시다. 야, 이러면 되지. 이건 뭐야? Long sword halberd. 근데 방어력 올릴까요? 방어력? 제 방어력을 좀 좋아해서. 갑옷은 업그레이드 못하네요. 재료 없다고요? 잠깐. 아, 다, 아, 단석이 필요하다고? 최소 세 시간? 예, 오 분 만에 깨봅니다. 오 분 만에. 야, 돈 내놔.
You're a tarnished.
너 빛바랜 자구나.
I can also see you're after my throat.
그리고 날 습격할 생각은 어, 뜨끔.
Then why not purchase a little something?
어, 뭐라도 사가지 않을래?
I am Kale, purveyor of fine.
나는 칼레, 이래봬도 장사꾼이지. 여기서 활을, 어, 너 누구야?
I am of a nomadic people, selling wares as I travel.
나는 방랑민족 출신이라서 여행하면서 장사를 하고 있어.
The land has been tainted by madness since the shattering of the Elden Ring, only tarnished like yourself.
엘든링이 부서진 후로 이 땅의 녀석들은 대부분 이상해졌지만 너희 같은 빛바랜 자들 덕에 어떻게든 먹고 사는 거지.
You keep things from drying.
엔피씨 때리면 나중에 개후회한다고?
Let's say you're a very welcome customer.
앞으로도 좋은 거래를 부탁한다. 추천!
You know, you can spare the runes, buy yourself a crafting kit.
혹시 룬에 여유가 있다면 도구 가방을 사도록 해. 오, 도구 가방?
A crafting kit allows you to make basic items on your own.
그 가방이 있다면 간단한 아이템을 스스로 만들 수 있어. 이런 땅에서 계속 살 거라면 그런 것도 필요할 거야.
Essential, really, if you intend to survive out here for any duration. Costs a bundle, and I, I do take my cut.
물론 가격도 제법이고 사주면 내 지갑도 든든해지지만 무엇보다 귀중한 손님이 계속 살아남기를 바라거든.
Important thing is that you survive. Every cut.
아, 이게 대사, 이게, 아, 이게 성우가 이게 아니었네? 거래 메뉴에서는 룬을 소비하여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다. 또한 아이템을 매각하여 룬을 얻을 수도 있다. 상인에 따라 판매된 아이템이 아, 다르다고 합니다. 그럼 도구 가방을 추천했으니까 하나 사볼까요? 어, 삼백 원밖에 안 하네? 그렇지. 하나 사고. 화살! 그렇지! 아, 화살! 백 개 살 수 있습니다. 좋아요. 오, 방어구도 파네? 투척 단검. 적에게 댐져 데미지를 입힌다. 망원경. 만원경? 잠시만요.
I'm glad you took my warning to heart.
나를 믿어줘서 고마워.
You've made an excellent choice.
좋은 거래였어. 제작, 아이템 제작. 도구 가방이 있으면 소재 아이템을 사용해 다양한 아이템을 제작할 수 있다. 메뉴, 메뉴의 아이템 제작에서 만든다. 제작 가능한 아이템의 종류는 제작서를 입수하면 늘어진다. 그릇 아이템. 제작 가능한 아이템 중에는 금간, 항아리 등 특정 그릇이 필요한 것이 있으며 그릇 수 이상은 제작할 수 없다. 그릇 아이템을 사용하면 소비되나 그릇 자체는 사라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어, 이거 우리 망원경 한번 껴볼까요? 어, 제작도 가능하네? 아이템을 제작할 수 있다. 예, 간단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염 항아리, 에이치피 회복, 어, 로어 열매로, 그 다음에 아, 모든 아이템인가? 아, 모든 아이템. 버섯이랑 연기나비. 아, 화살이 안 판다고요? 뭐, 저 세이브 있다. 오케이. 세이브 했습니다. 축복으로 이동. 잠깐만, 얘 들고 있는 거 활 아니에요? 아, 활이 아니구나.
What is it?
더 사갈래. 아, 맞다. 망원경 보려고 했지? 잠시만요. 장비. 아, 장, 장착하는 거 너무 어려운데? 없는데? 망원경 어디서 쓰죠? 아, 여기 있다. 그렇지. 오. 자, 이게 아닌데? 뭐야? 이게 끝이에요? 사기당했는데? 아니, 확대가 또 돼야지. 아, 된다, 된다. 어, 말 있으면 나 이거 말 못, 못 훔치나, 이거? 제가 타도 될까요? 실례가 안 된다면? 너, 내 동료 할래? 응? 관심도 없네요.
Still going to purchase something?
일단 활을 좀 구해야 될 것 같은데. 횃불? 근데 갖고 있는 아이템이랑 비교 못하나요? 방어구 재질이 덩쿨이 덕지덕지한테 화형시켜보자고요? 횃불? 자, 그 다음에 금간 항아리. 횃불이란 제약사 사라고요? 음. 뭐, 거, 거지되는데? 아, 오백 원, 오백 원, 천 원. 볼트가 센가요? 화살이 센가요? 화살은 공격력이 사십오고 볼트는 공격력이 오십. 오케이. 가자. 잡는다. 트리가드. 근데 활이 없는데? 이거 던질 수 없나요? 활? 화살? 가지고? 이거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던져봐야지. 잠시 던져보지. 로건을 하고. 아, 잠깐만! 어. 잠깐만, 내, 내, 내 팔십 원. 그렇지. 좋습니다. 자, 트리가드 잡으러 가봅니다. 저기 있네요. 그냥 숨어서 옆보고 동틀을 살펴본 다음에 뒤에서 먼저 습격 먼저. 아까 어떻게 했지? 시프트 누르려고 했나?
아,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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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어. 아, 잠시만요. 막어, 막어, 막어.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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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먹힌 거 맞아요? 기스도 안 나네? <laughs> 막은 채로 두 동강? 아, 죽으면은 단검을 잃어버리는구나. 아, 뭐 사기 아니에요? 이거러면? 아니, 단검을 잃어버리면 안 되지. 죽기 전으로 돌아와야죠. 너무하네. 아, 소재. 왜 울고 있어? 어디가 그리 슬퍼? 오케이. 신중하게 가면 신중하게. 막어, 막어, 막어. 신중하게. 아, 아니 잠깐만, 저거 에바지. 저거는 신중하게. <laughs> 신중하게 맞으라고요? 아니, 누가 제작법 사라고 했어요. 방어구 사잖아, 방어구. 레벨 올리고 도전하라고요? 아, 이 게임 레벨이 있어요? Status 메뉴에서는 자신의 레벨, 능력치, 기초력 등을 확인할 수 있다. 공격력과 방어 내성치 등은 장비 중인 무기, 방어구의 수치도 반영이 된다고 합니다. 레벨이 구, 소지룬 영, 필요룬 팔백이십일? 아, 룬으로 레벨업이 가능한 거예요? 뭐 날렸잖아, 내 룬. 잡아야 한다. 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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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Status 총 생명력이 최대치로 늘려준 스탯이에요. 음, 제대로 갑니다. 그렇지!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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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어. 막어. 그렇지! 막았다! 막았어. 또 막어, 또 막어. 그렇지! 찔러! 찔러, 찔러. 공격한다. 막어. 그렇지! 자, 한, 한 대, 두 대, 막어. 막았다! 컨, 카운터! 도망쳐. 스태체어. 날뛴다. 막어, 막어. 한 대, 두 대, 막어. 오케이. 또 막았습니다. 아, 안 막았네? 막은 거 아니네? 하나, 둘, 막어. 와, 엄청 많이 깠다. 많이 깠다. 야, 지금 오분의 일 깠어요. 오분의 일. 가능성 있습니다, 지금. 막으면 된다니까요, 막으면. 이 막기만 해도 이 반응 가는 것 같아요. 가자. 패턴이 외우라고요? 막, 패턴이 뭐가 중요합니까? 막으면 끝인데. 막기만 잘하면 돼, 막기만.